검은 닌텐도란 전체 이용가인 닌텐도 게임에서 발견할 수 있는 야릇하거나 어두운 요소들입니다. 포켓몬 개발사 게임 프리크는 게임 안에 성적인 묘사나 블랙 유머를 유독 많이 숨겨놓는 것으로 유명하죠. 그렇다면 7세대에서 찾을 수 있는 검은 닌텐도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달코퀸이라는 포켓몬은 여왕의 위엄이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긴 것도 여왕님처럼 생겼고요. 특히 진화 조건이 특이합니다. 짓밟기 기술을 배우는 것이 달코퀸으로의 진화 조건이며, 이 짓밟기 기술은 노멀 타입 기술로 달코퀸의 풀타입과는 아무 연관이 없는 기술입니다. 그렇다면 왜 짓밟기가 달코퀸의 진화 조건일까요? 바로 여왕님으로서 다른 포켓몬들을 짓밟는 쾌감을 얻을 때 진화한다는 것이겠죠. 즉 달코퀸은 S성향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S성향이란 무엇인가? 생략하겠습니다. 포켓몬 도감 설명 역시 충격적입니다. 쓰러진 상대를 걷어차며 좋아한다. 다리가 예쁜 포켓몬이다. 상대를 차 올릴 때마다 웃는다. 변명의 여지가 없군요. 왜 포켓몬스터 7세대 제목이 포켓몬스터 SM인지 이제 잘 알겠습니다. 주인공과 배틀 전에 하는 대사가 논란입니다. 1 플러스 1은 2가 아니라 3도 4도 된다고 합니다. 라는 대사죠. 즉 남자와 여자가 더해지면 부부 관계를 통해 아이를 하나 낳을 수도 둘을 낳을 수도 있다는 뜻이죠. 어린 쌍둥이가 벌써부터 많은 것을 깨달았나 봅니다. 하노하노 비치는 이상한 사람들이 많은 곳입니다. 이곳의 비키니 아가씨에게 말을 걸면 대뜸 미네랄 사이다를 건네주더니 맛있는 걸 주었다면 좋았을까 라며 간접 키스 발언을 합니다. 또한 수영 팬티 소녀는 몬스터볼 넣는 곳, 그건 수영 팬티 소년의 수수께끼지 라며 몬스터볼을 어디다 넣을지 상상하게 만들어버립니다. 정말 이 해변에서 정상인을 찾을 수 없군요. 7세대에서는 여러 등장인물의 침대를 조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조사가 아니죠. 어떻게 보면 변태 같습니다. 남의 침대에 누워 촉감을 느끼고 냄새를 맡는 것 같은 행동은 정상적인 조사라고 보기 힘듭니다. 스토커 수준이죠. 사실 이렇게 침대를 조사하는 것은 플레이어 입장에서 꽤 재밌는 일이긴 합니다. 배틀트리에서 배틀을 할 때 어떤 여성 백패커가 배가 고통스럽지만 최고라고 합니다. 배가 고통스러운데 뭐가 최고라는 것일까요? 아시는 분은 댓글 부탁드립니다.